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초호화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4륜구동 차량입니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간 2019년 7월에 등록한 2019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10만 킬로대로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행복카에서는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차, 전손차 전혀 취급하지 않고 있으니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옵션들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준비한 멋진 차량, 대한민국 초호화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차량 전면부를 보시면 멋진 제네시스 로고와 함께 아래쪽으로 전방 카메라, 그 아래쪽에는 레이더 반사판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346러에 7646번, 7646번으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관심 있으시다면 메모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투명한 상태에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범퍼 라인도 굉장히 멋스럽고 광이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운전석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멋지고 단차 없는 상태에 확인하고 계시고요. 보닛 라인을 보셔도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봐도 본넷, 휀다, 범퍼 라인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운전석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에서도 보넷, 휀다, 범퍼 라인 깔끔하고 단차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복카에서는 휠 복원도 모두 해놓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대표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20에서 30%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올 겨울 지나면 바로 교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운전석에서 바라봤을 때 측면부 모습입니다. 문콕 없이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더불어서 광택이 아주 멋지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반대쪽에 있는 제가 비칠 정도로 깨끗한 상태 확인하고 계시고요. 운전석 뒤쪽 타이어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도 복원을 통해 깔끔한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뒤쪽 타이어 상태도 약 20에서 30% 남아있는 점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인 운전석 측면의 모습입니다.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하신 부분을 같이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트렁크 부분 보시겠습니다. 멋진 제네시스 엠블럼이 있고요. 트렁크 라인을 보니 rear tail lamp가 일직선으로 넓게 뻗어 있는 걸 보니 차량이 정말 안정감 있고 무게감 있고 정말 멋있어 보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리는데요. 위쪽으로 보면 트렁크 열린 버튼, 닫힌 버튼 있고요. 넓은 트렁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인 만큼 깨끗하고 깔끔한 트렁크 상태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네, 무침수 차량인 만큼 차량 바닥에도 흙탕물, 진흙 없는 상태 확인하고 계시고요. 자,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가겠습니다. 참, 여기에 보이는 5.0은 전 차주께서 그냥 붙인 걸로 확인이 됩니다. 3.3 터보인 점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도 단차 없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뒷타이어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20-30% 정도의 타이어 트레이드를 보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단차 없이 광택이 살아있는 멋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 타이어 20에서 30% 정도 트레이드 남아있는 걸로 확인이 되면서 휠도 정말 깨끗한 모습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플래그십 대형 세단에 걸맞은 전좌석 auto closing door 시스템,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확인해보면 고무 패킹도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시지만 실내 도어 트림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쪽으로 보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라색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 접이식 아웃사이드 미러까지 있는 걸 확인하고 계시고요. 가죽 시트에 이렇게 흰색 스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밑으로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제네시스 엠블럼과 함께 22가지의 동작이 되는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실내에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약간의 생활의 흔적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좌측으로 보면 계기판 밝기 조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위치하고 있고요. 핸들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전동식 각도 조절 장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등장부터 멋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아래쪽으로 보면 계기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0만 373km, 아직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깜빡이를 켜게 되면 좌측 후측방이 보이고 우측의 후측방이 보입니다. 우측으로 가면 12.3인치의 대형 스크린의 내비게이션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와 함께 미디어 서비스, 오디오, 공조 시스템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12.3인치의 대형 스크린 내비게이션 화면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위쪽으로 보면 마찬가지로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와 SOS 서비스, 하이패스와 전자식 룸미러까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비상 깜빡이, 그리고 클래식한 시계, 아래쪽으로 보면 내비게이션 버튼과 오디오 버튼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도 버튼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면 파킹 브레이크에 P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좌측으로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전후방 감지 센서, auto stop off 기능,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로 총 5가지의 버튼이 있는 걸 확인하고 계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면 DIS 버튼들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각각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뒷유리 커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보겠습니다. 조수석에는 후레쉬 한번 켜겠습니다. 조수석에는 제네시스 G90의 설명서와 위쪽으로 보면 DVD 플레이어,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위치해 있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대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전차주께서는 담배를 태우지 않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천장도 굉장히 깨끗하고 A필러, B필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운전석 뒤 도어 확인해 보시면 전동식 커튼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내려가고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제네시스 G90은 전좌석 앞 뒤 유리까지 이중 접합 차음 유리로 외부에 있는 소리를 획기적으로 차단해 줌으로써 실내에서 정숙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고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본 운전석 시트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깨끗한 모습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정숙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듯이 B필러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고요. C필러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장등 보셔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조수석 뒤쪽 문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시트 상태도 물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바닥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뒷좌석 armrest에는 LCD 창으로 현재 온도, 바깥의 온도랑 바람 세기 조절, 실내 온도 세팅 등 다양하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보면 프론트 조수석 시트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당기고 뒤로 밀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좌우 열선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보셨지만 뒷유리 커튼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DIS로 오디오 조절, 내비게이션 조절 가능하고요.
네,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충전 USB 단자와 12V 충전 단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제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4륜구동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무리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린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4륜구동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너 위주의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멋진 차량, 가성비 정말 좋게 준비한 만큼 빠른 판매가 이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해드린 제네시스 차량은 4,190만원, 4,190만원에 판매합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실 때 차량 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카에서는 멀리 계신 대표님들께 홈서비스, 비대면 탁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멀리 계시더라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또는 탁송기사분께서 직접 갖다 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